갑질로 시작해 갑질로 끝나는 이야기.
요지경속 관리사무소 2화 도토리와 족장 2부. 이때 소란스러움에 나타난 깐깐녀가 한마디 거들었다.
아니, 이것 보세요. 우리 족장님을 일개 개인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족장님은 우리 공동주택의 대표시고 전직 은행장이세요.
뭐야, 이 여자는 또 마른 멸치 대가리 같이 생겨가지고.
뭐예요? 당신들 나한테 뭐라고 했어? 족장님, 이 사람들이 저보고 멸치 대가리래요. 이거 명예훼손으로 고소해도 되는 거지요.
맞아, 명예훼손이야. 깐깐녀씨 고소해버리세요.
소란이 커지면서 서로 몸싸움 직전까지 가자 보안이 나서서 양쪽을 뜯어 말렸다.
야, 보안 얼른 경찰에 신고해.
예, 알겠습니다. 우선 소장에게 보고하고 신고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화를 걸었다.
뭐? 족장님이 신고하라고 하면 즉시 해. 뭘 나한테 전화를 하고 그래.
얼마 있다 경찰차가 도착하였다.
회장, 도토리님, 전부 아실만한 분들이 왜 이렇게 문제를 크게 확대하고 계십니까? 휴게실로 가셔서 조정안을 만들어 보시죠.
관리소 휴게실에서는 폴리스 회장, 도토리, 소장 등이 모여 고성이 오간 끝에 협정안이 마련되었다. 내용은 이러했다. 금번 아파트 옆 도토리와 실개천 길 사항에 대해 양쪽이 잘못한 사항이 있으니 서로 한 발씩 양보한다. 우선 남의 공동주택에 주차하고 시끄럽게 하고 한 것은 도토리 측의 잘못이고, 실개천 길을 개인들이 일반인들의 출입을 통제하는 것은 회장 측의 잘못입니다. 그러나 법으로 가면 서로 피해가 커지니 다음과 같이 타협하고 서로 간에 협조한다. 도토리는 아침 8시 전과 오후 6시 이후에는 텃밭을 사용하면서 시끄럽게 하지 않는다. 회장은 일반인들의 실개천로 출입 제한을 강제로 하지 않는다. 이 사항들을 어느 한쪽이 파기할 시 모든 귀책 사유는 파기한 쪽에서 전적으로 책임지도록 한다. 그리고 도토리가 깐깐녀에게 멸치대 가리라고 한 말에 대해서는 도토리가 깐깐녀에게 정중하게 사과한다. 라고 기록 후 날짜를 적고 회장 도토리가 서명을 했다. 경찰이 떠나고 회장이 보안과 소장을 조용히 불렀다.
말은 이렇게 했어도 저것들이 언제 어길지 모르니 야간 근무자들에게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서 도토리들의 불법 사항을 즉시 적발하도록 해. 만약에 졸다가 시끄럽게 하는 그들을 사전에 발견 못하면 모두 모가지 될 줄 알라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테라스의 밤은 깊어가고 있었으나 회장과 도토리 사이에 반강제적으로 경찰에 의해 체결된 내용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다는 긴장감은 전혀 사라지지 않고 보안의 핏발선 눈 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2화 종료.